국내 스포츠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사월 십삼일 프로토 삼십 회차 국내 야구 두 경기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스에스지 대 삼성 경기. 어제 에스에스지가 사 대 일로 승리를 했죠. 미친 기세예요 지금. 구 연승에다가 확실히 잘해. 이날 에스에스지의 노바가 칠 이닝 사 피안타, 삼진 네 번, 볼넷 한 번, 일 실점으로 압도적인 호투를 펼쳐주었죠. 그리고 뒤를 이어 올라온 서진용과 김택형도 일 이닝씩 잘 던져주었고요. 타선에서는 한유섬이 안타를 세 번 쳐주었고 크론의 투런 홈런이 장렬하면서 삼성 라이온즈가 이천삼 년에 세운 역대 케이비오 리그 최다 연승 십 연승을 오늘 경기에서 이기게 되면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또 다른 기록을 세우게 되는 거고요. 이러한 동기부여는 에스에스지가 십 연승을 넘어서 십일 연승까지 갈 수 있는 큰 영향을 끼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스포츠는 개개인 선수들의 실력과 기량도 중요하지만 이런 동기부여가 있을 때 원래 선수들이 가졌던 스탯, 원래 본인이 가진 실력을 뛰어넘는 그 잠재력이 터지면서 기세가 하늘을 뚫어요. 이런 동기부여가 있는 경기는 뭔가 이러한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스포츠는 멘탈 싸움이다 보니까 노바의 호투에 막 정신들을 못 차린 엘지의 타자들이 혼란스러울 거란 말이야. 그리고 엘지의 선발 투수 임찬규가 오 이닝 팔 피안타, 삼진 네 번, 볼넷 한 번, 네 점의 실점으로 지난 등판과는 다르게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죠. 오늘은 에스에스지 선발 투수는 오원석, 엘지는 손주영이 나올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둘 다 준수한 기록을 보이고 있지만 사실 타선의 집중력에서 승부가 갈릴 것으로 보여요. 에스에스지는 최지훈과 최주환이 직전 경기에서는 별다른 활약을 못해서 아쉬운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 사월 십일 기아 상대로 일요일에 홈런을 쳤었단 말이죠. 타선의 집중력은 엘지보다 에스에스지가 좋아요. 내일 강우콜드의 가능성도 있고 두 팀의 마운드 힘이 좋기 때문에 에스에스지 마엔승, 언더까지 야무지게 배팅 한번 가보자고요. 다음 경기는 삼성 대 한화인데 삼성 먼저 살펴보자면 선발 투수는 양창섭인데 직전 등판에서 육 이닝 삼 피안타 세 번의 삼진 볼넷 두 번 그리고 무실점으로 승리 투수였었죠. 한화는 김민우 선수가 선발 투수로 등판합니다. 직전 등판에서 삼 점 일 이닝 일 피안타 삼진 두 번 볼넷 한 번 일 실점. 흐름이 좋았다가 사 회에서 케이티 박병호 선수에게 헤드샷을 날려서 퇴장당하고 말았어요. 두 선수 다 맞추려고 맞으려고 한 게 아닌데 그저 열심히 하려고 하다가 손이 미끄러지고 열심히 쳐보려고 하다가 머리에 그 빠른 공이 날라와서 맞으니까 다음번에 칠 때 안 무섭겠냐고. 서로 트라우마가 남을 수도 있으니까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 아무튼 그 어제는 삼성이 이 대 영으로 이 연승으로 기세 좋던 한화의 흐름을 끊었고 오선진이 결승 홈런을 쳤었죠. 그런데 칠 안타를 치고도 점수를 이 점밖에 못 냈다는 점은 좀 아쉬운 부분이었고 한화는 마운드에서는 준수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타선에서 터져주질 못해서 답답했죠.
두 팀 다 타선이 지지부진했기 때문에 마운드에서의 활약이 승부를 결정지을 것으로 보이고 삼성이 조금 더 우위를 보이고 있지만 다시 한번 두 팀의 타선을 보면 오버에 절대 손이 안 가죠. 그냥 언더로 접근하는 게 가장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까지 조합픽 두 경기 꼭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요. 주력픽은 제가 운영하는 카톡 토토 재테크방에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주문을 외쳐봅시다. 적중 대박 올킬 수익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